들켜버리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좋은 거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잠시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진짜 업무의 시작. 죽어주시지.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진짜 업무의 시작.
빈틈투성이 마지막
좀 떨어져 보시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.
겁니다.
좀 떨어져 보시지.
서민들이시군요. 잘 될 겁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좋은 거래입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좋은 거래.
손에서 벗어나는 거 보여주실 수 있나요? 부탁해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런 선에서 수지가 맞았을까요?
시킬까?
받아주세요.
이게 바로 진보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잘 될 겁니다.
치료할게요. 정신이 차려야 돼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죽어주십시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거의 다 왔는데 말이죠. 좋은 거래.
상처는 다른 상처로 치료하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자,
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
진정하세요. 저는 복약 처방이에요. 시작!
받아주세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조심해야죠. 자, 뭐가 들었을까요?
흥정도 해볼 만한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업무의 시작이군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런 섬에서 혼자를 수지가 맞았을까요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좋은 거래.
불쌍한 도망갈 수 없어.
가족들과 아내 몫을 살 수 있다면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없었겠죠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
잘 쓸 수 있는 사람에게 가야죠.
아,
바닥입니다.
아,
좋은 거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거의 다 왔는데 말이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실수를 복기해봐야겠어요.
쉽겠다.